제가 암흑기사를 플레이하는 유저로서 암흑기사를 너프를 시키자라는 취지로 한 게 아니라는 점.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어, 드디어 암기와 투사로 시작을 했던 동스펙, 동, 동방어구, 동리덕션 모든 스탯들을 맞추었을 때 이렇게 물약 소모량 차이, 즉 몸빵 차이가 나는 부분을 투사를 시작으로 법사와 군주, 요정, 총사, 다엘의 아루, 아우러 기사까지, 마지막 기사 형님까지 섭외가 됐고요. 이 기사 형님을 끝으로 지금 현재 나와있는 모든 리니지M 클래스 여덟 개 클래스를 똑같은, 아, 똑같다고 말 안 할게요. 어, 완벽하게, 아, 완벽하다고 말 안 할게요. 정말 뭐라고 해야 돼? 아이씨, 모르겠다. 어쨌든, 어쨌든 비슷하게 맞춰놓고 굉장히 이 비슷한 부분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도록 맞춰놓은 상황에서 물약 회복하는 소모량의 값을 다시 한번 기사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인님 소중한 별풍선 백 개 도리도리도리.
그리고 기사가 지금 현재 이렇게 섭외가 됐고요. 자, 그러면은 기사의 스펙을 조금 알아보자. 일단은 우리가 맞춰야 될 스펙이 방어 백삼십 방에 리덕 이십삼. 일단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방어 백삼십 방 위에 보이시죠?
This is
자, reduction 이십삼 여기 보이시죠? 바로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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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보이죠? 어, 그 다음 맞춰야 될 게 근거리 회피. 암흑기사가 오예요. 암흑기사랑 똑같죠? 근거리 회피 요쪽에 요쪽에 어 요쪽에 여기 보이죠? 여기 어 근거리 회피 오. 그 다음에 이제 물약 회복률과 물약 회복량을 한번 알아볼게요. 물약 회복률을 보면은 암흑기사보다 삼 퍼센트가 낮기는 낮아요. 지금 빨간 물약의 회복량이 평균적으로 한 삼십 정도 되다 보니까 삼십에 삼 퍼센트 정도 덜 차는 것 뿐이어갖고 물약 회복량 일 정도로 확인을 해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물약 회복률 말고 이 뒤에 있는 물약 회복량을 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오 회복 문장에 있는 물약 회복량 십이와 아이템 컬렉에 있는 물약 회복량 이 더하면은 십사죠. 십사. 십사에서 그 다음에 문양 컬렉션 물약 회복량이 칠이네. 그러면은 이십, 잠깐만, 십사, 이십일 되는 거, 이십일. 물약 회복량 이십일. 어, 푸기는 뺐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사는 이렇게 되겠죠. 현재 팔십오 렙이고요. 리더 근거리 회피 여기까지 똑같고 얘가 삼십구 퍼센트, 물약 회복량이 이십일. 이십일. 그 다음에 그랑카인 문양이 삼 퍼센트. 야, 이것까지 똑같네. 자, 어디까지나 실험 대상의 몬스터들은 근거리형, 물리형, 어, 몬스터기 때문에 원거리 회피와 마법 방어의 차이는 의미가 없어요. 얘네가 뭐 원거리 공격을 하는 것도 마법 공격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거리 회피와 방어력 그리고 리덕션의 관계에 있어서만 어, 방어적인 측면에서 물약을 빠는 거라서 원거리 회피와 마방은 배제하고 레벨에 따른 방어 능력도 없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형님들. 다 가볍게 실험했고요. 피틱에 관련해서는 형님들 실험 시간이 굉장히 짧다 보니까 물약 하나 차이도 안 나. 이거 한 이 분이면 끝나는 실험이라서 이 분 동안 피틱이 몇 번 안 돼요. 그리고 만피랑도 상관없는 게 지금 현재 물약을 빨고 있죠. 물약 설정 구십사 퍼센트로 해놓은 상태에서 물약을 빠는, 빨면서 시작하는 거야. 만피랑 상관이 없는 부분입니다. 만피부터 회복 설정까지 감안을 해서 다 실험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만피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형님들. 자, 그 다음 보자. 암흑기사 물약 시작점 잡고 오십일 개까지 바라보도록 할게요. 육십일, 육, 사육일에 삼구일, 사육일에 삼구일, 사육일에 삼구일. 기사가 좀 몸빵이 좋은가봐. 지금 둘 다, 둘 다 물약을 많이 안 빨아. 어. 자, 일단은 얼마 남지 않았고요. 근데 지금 사실 다른 클래스들 이렇게 많이 해보고 있는 와중에 솔직한 말로 형님들 아마 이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하고 있는 와중에 다른 클래스들은 그냥 육안으로만 봐도 물약, 물약을 빠는 횟수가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났었어. 근데 기사는 별로 차이 안 난다. 네 개 남았습니다. 세 개 남았고요. 두 개 남았고요. 한 개 남았고요. 삼백사십이. 삼백사십이 개 남았어. 삼백구십일 빼기 물약 남은 횟수 삼백사십이. 사십구 개밖에 안 빨았어. 야, 기사는 괜찮네. 어. 이게 이러면은 모든 실마리가 풀리네요. 기사랑 암흑기사를 제외한 나머지의 클래스들의 몸빵 순위가 정해질 것 같고요. 내가 그러면은 형님들 티어별로, 티어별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클래스별 방어 능력 티어 순위. 방어 능력 순위. 일 위가 암기 기사. 어, 암기와 기사입니다. 일 위. 일 티어. 이 티어가 요정, 총사, 군주, 다찌 쓴 다엘. 어, 다찌 쓴 다엘. 삼 위가 삼 티어가 투사. 사 티어가 법사, 그리고 다찌 안 쓴 다엘. 어. 요렇게 나뉘네요, 형님들. 그냥 요거는 어디까지나 그냥 기본적인 방어 능력에 대한 티어고요. 이 방어 능력을 토대로 스킬들을 씀으로써 캐릭터들의 그런 고유의 특성들을 가져가는 부분인데, 제일 충격적인 건 뭐냐면 닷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요정총사 군주만큼에 해당하는 몸빵밖에 안 되는 다크엘프가 제일 충격적이야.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일단은 뭐 엔씨소프트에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라고밖에 보여줄 수가 없고요.
포에버 구이님 추천 나이스.
그리고 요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사항 삼아 클래스 합산이 나왔을 때 클래스를 선택하는 것에 있어가지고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진행됐던 실험이고요. 제가 암흑기사를 플레이하는 유저로서 암흑기사를 너프를 시키자라는 취지로 한 게 아니라는 점.